수십 번 떨어지고도 웃었다. 소녀 김혜영이 들려준 무명의 시간. 화려한 조명 아래 노래를 부르는 지금의 김의영. 하지만 그 이름 석자가 많은 이들의 마음에 닿기까지는 수많은 눈물과 인내, 그리고 웃음을 잃지 않던 긴 무명의 시간이 있었다. 최근 신곡 하고 싶은 거 다 해로 돌아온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지난 시간을 조심스럽게 꺼내 보였다. 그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성장 드라마 같았다. 붙으면 된다. 어린 소녀의 간절한 도전. 대전에서 나고 자란 김혜영은 어릴 적부터 무대를 사랑한 소녀였다. 케이비에스 어린이 합창단에서 노래를 부르며 음악과 처음 손을 맞잡았고 보아와 가디 무대를 티비로 보며 가수의 꿈을 키워갔다. 아이돌이 되는 길보단 그녀는 국악이라는 다소 낯선 길을 선택했고 결국 중앙대학교 음악극과로 진학하게 된다. 하지만 졸업 이후 그녀에게 주어진 현실은 냉정했다. 붙으면 된다는 마음 하나로 가방을 메고 전국 가요제를 찾아다녔다. 버스와 기차를 타고 홀로 낯선 도시를 향했고 예선에 붙고 본선에서 떨어지는 일이 반복됐다. 작은 무대 하나에도 온 힘을 다했던 그 시절, 김혜영은 늘 웃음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사실 탈락이 익숙했어요. 그래도 다음 무대를 생각하며 웃었어요. 무대를 너무 좋아하니까요. 아르바이트 소녀, 주걱을 들고 노래하다. 노래 하나 부르기 위해 그녀는 수많은 아르바이트를 전전했다. 떡볶이집, 치킨집, 지하철 잡화점까지 김혜영은 하루하루 꼭꼭 눌러 담듯 살아냈다. 미스트롯 오디션 영상도 떡볶이집에서 주걱을 들고 촬영했다는 이야기는 이제 팬들 사이에서 유명한 일화가 되었다. 지하철에서 목도리를 팔던 기억이 나요. 사장님이 제가 너무 잘 팔아서 인센티브도 주셨어요. 그때 배운 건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이었죠. 그녀는 이 모든 경험이 지금의 자신을 만든 밑거름이었다고 말한다. 미스트롯 이. 처음 받아본 아버지의 칭찬. 수없이 떨어지고 다시 일어난 소녀에게 기회가 찾아온 것은 이천이십일 년 미스트롯 이였다. 그곳에서 김혜영은 마음을 다해 노래했다. 특히 결승 무대에서 부른 나훈아의 물레방아 도는데 는 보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무대 이후 그녀에게 처음으로 정말 잘했다 고 말해준 사람은 바로 아버지였다. 아빠는 원래 제가 상처받을까 봐 반대하셨어요. 그런데 그날 처음으로 저를 껴안고 칭찬해 주셨어요. 평생 못 잊을 순간이에요. 그녀는 최종 오 위라는 값진 결과를 얻으며 대중 앞에 이름을 각인시켰고 이후 내게 오세요. 혼자 걷지 마세요. 요요 등을 통해 자신의 색깔을 꾸준히 쌓아왔다. 김영석의 선택, 하고 싶은 거 다 해. 최근 김혜영은 한국 대표 작곡가 김영석의 첫 트로트곡 하고 싶은 거 다 해의 주인공이 되며 또 한 번 주목받았다. 빠른 템포의 이 곡은 밝고 사랑스러운 고백을 담고 있. 하고 싶은 거 다 해는 엄마가 늘 제게 해주시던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곡이 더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함께 수록된 감성 발라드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같은 일에서는 그녀의 부드럽고도 진심 어린 목소리가 돋보인다. 김혜영은 이번 활동을 통해 기존의 구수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안무와 발성까지 도전하며 한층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는 정말 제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인터뷰를 마치며 김혜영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그동안은 누군가의 무대 같았는데 지금은 진짜 제 무대 같아요. 하고 싶은 노래를 하고 표현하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드디어 온 것 같아요. 그녀는 지금도 자작곡 작업을 하며 또 다른 도약을 준비 중이다. 트로트의 매력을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고 싶다는 바람도 전했다. 트로트는 그냥 신나는 음악이 아니에요. 그 안에 인생이 있어요. 슬픔도, 기쁨도, 사랑도 다 들어있죠. 그래서 더 진심을 담아 부르게 돼요. 수없이 넘어지고도 끝내 웃음을 잃지 않았던 소녀 김의영. 그녀의 진짜 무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 빛나는 여정에 많은 이들이 박수를 보내고 있다.